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은 시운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운전을 해야 되는 이유와 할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시운전은 당연하게 꼭 해봐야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시운전을 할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중고차를 10년여간 하면서 중고차를 사오는 매입을 할 때 시운전을 하지 않고 매입할 때가 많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딜러분들께서 세워져 있는 매물을 그대로 시운전 없이 매입을 할 겁니다. 엔진을 열고 누유나 부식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차량이 떨리는지 RPM이 아무런 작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혼자 움직인다던가 에어컨 히터, 각종 버튼들이 문제가 있다던가 핸드폰을 가지고 라이트를 킨 다음에 하부를 보면 등속 조인트라든가 누유 부식 파손들이 보입니다. 사고 유무는 보는 방법이 너무 쉬워서 말할 것도 없고요. 문제가 있는 차량이라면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도 문제가 나올 때가 대부분입니다. 또 고속도로에 차량을 올려서 운행을 해보지 않으면 증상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디젤 차량의 터보가 문제가 있는 것을 제일 크게 느껴보려면 70에서 80km 이상 속력을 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매매단지 주변의 도로들은 일반적으로 신호도 많고 차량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차를 가지고 있는 딜러 입장으로서 누군지 모를 남이 본인의 재산인 중고차 매물을 가지고 나간다는데 도난이 될지 파손이 될지 오염이 될지 모르고 키로수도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좀 싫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차량이 맨 앞에 없을 때가 많은데 매매단지에 가보면 일반적으로 차량이 나가고 싶다고 해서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차를 빼야 할 때가 매우 많아요. 그리고 같은 사무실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동료의 차가 갑자기 그 차가 있던 자리를 차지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매입 딜러들은 보통 밖에 나가서 일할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나갔다가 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상태로 돌아다니다가 경찰분께 걸리면 과태료도 내야 됩니다. 사실 제가 중고차를 판매와 매입을 했을 때 세워져 있는 차량을 그대로 판매했을 때 하자율은 100대 중에서 한 대, 두 대 나올까 말까일 때도 많습니다. 차량을 선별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엔진과 미션인데 미션도 세워진 상태에서 2초 간격으로 변속을 해보면은 문제가 있을 차량들은 세운 상태에서도 미션이 일반적으로 충격이 납니다. 심하게 딸꾹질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세운 상태에서 엔진 소리도 보통 안 좋은 엔진은 틱틱틱 소리가 납니다. 차도 부르르 떨릴 수가 있고, 그런데 세워진 상태로 조용하고 떨림도 크지 않은 부드러운 상태의 차량은 엔진 미션은 패스하고 다른 외판과 내부 상태, 각종 버튼들의 작동 여부를 조금 더 치중해서 살펴봅니다. 이렇게 봐도 저렇게 보더라도 문제가 있을 확률은 100대 중에 한 대, 두 대입니다. 그러면 시운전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과 미션을 정확히 파악을 하려면 시운전을 꼭 해야 됩니다. 한두 푼 하는 중고차를 사는 게 아니라 보통은 몇백 혹은 몇천만 원 하는 중고차를 구매하는 것인데, 많은 딜러들은 시운전을 해보고 싶어하는 소비자의 마음과는 상반된 쉽게 쉽게 가려는 그런 마음이 더 클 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오염의 걱정과 키로수 늘어날 걱정, 보험 안 들고 탔다가 경찰에게 걸리면 과태료가 나올 것이라는 불안감에 시운전은 보통 싫어할 때가 많은데요. 그래도 외부로 나가서 시운전을 해서 시속 70km 정도는 달려봐야 미션이 괜찮은지 무리 없이 잘 나가는지 정도는 체크를 해봐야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게 됩니다. 우리나라 도로의 노면은 보통 매우 고른 경우보다는 불규칙적인 노면을 밟을 때가 많습니다. 쇼바 스프링이나 lower arm, 활대링크, 고무 부싱 등 여러가지 이유로 하부 소음 잡소리가 찌그덕찌그덕 삐그덕삐그덕 덜거덕덜거덕 날 수가 있는데요. 굳이 세게 달리지 않더라도 증상을 미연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하고 나서 수리를 해달라고 하면 보통 차를 소유한 딜러들은 잘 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새 차가 아니고서야 중고차는 모든 부위를 보증해주지 않습니다. 창문도 모두 작동을 해서 열어봐야 되고 20km 이상 달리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는 auto door lock이 잠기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모두 저속으로 시운전을 해보면 알 수 있게 되는 증상인데요. 구매하기 전에 해달라고 하면은 웬만해서는 해주는 경우가 많으므로 시운전을 할 필요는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움직이고 정차했을 때 차가 떨리는 간헐적인 증상이 있는 중고차도 많습니다. 연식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저렴한 차량일수록 증상이 나올 확률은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실내에 세워져 있는 중고차도 많습니다. 실내에 LED 혹은 형광등 밑에 있는 차는 시각적으로 우리 눈이 차량을 이뻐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흐린 날이라도 태양광에 노출된 중고차를 만나보시면 더욱 적나라한 차량의 외부 상태, 실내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태를 빼놓아서 여유 있는 공간에서 멀리서도 가까이서도 마음대로 여러 각도에서 아래도 잘 볼 수가 있고 위쪽도 더 여유 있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문콕이나 스크래치들도 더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매매 단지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은 너무 심각하게 극단적으로 공간 활용을 통해서 한 대라도 더 주차를 할 수 있게 다닥다닥 주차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모로 시운전을 위한 이유뿐 아니라 차량을 더 여유 있는 다각도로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빼서 보는 게 구매하는 고객에게 유리하면 유리했지 불이익이 될 만한 요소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앞쪽에 한 대라도 차가 있는데 그 차를 빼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고 앞에 있는 차량들의 차키를 가져오는 그 시간 동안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를 상황도 싫고 세워져 있는 차량을 실제로 판매를 해도 하자가 발생할 확률보다는 별일이 없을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 어쩌면 할 수 있음에도 빼기 귀찮아하는 딜러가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딜러들이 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딜러들을 모두 안 좋게 보시는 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고차는 소비자가 그냥 믿고 하자는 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뭔가 말이라도 한 번 더 해서 해달라고 하시는 것이 고객분들께 유리한데 믿고 갔으니까 뭔가 나만 그런 것 같아서 신뢰될까봐 괜히 얼굴 붉히기 싫으니까 좋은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어서 불편하게 뭔가 딜러에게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아 보입니다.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그냥 딜러 위주대로 흘러갑니다. 꼭 하셔야 할 부탁을 꼽아보자면은 첫 번째, 딜러 전산을 보여달라고 하셔야 되고, 두 번째, 환경 설정으로 금액 조작한 여부를 보여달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반드시요. 세 번째, 구매할 차량이 웬만큼 정해져서 계약을 하시기 전에 직전에 보험 이력 조회를 한번 해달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네 번째, 말이라도 한번 하셔서 혹시 조금 더 네고가 되는지 부탁 한 번만 해봐달라고 하셔야 이롭습니다. 안 돼도 한번 해보십시오. 다섯 번째, 시운전을 꼭 한번 해달라고 하시고, 여섯 번째, 리프트를 꼭 한번 띄워달라고 하십시오. 일곱 번째, 등록증은 언제 나오는지 꼭 물어봐 주시고, 일곱 번째는 저도 빠르게 도와드리지 못하는 부분인데 앞으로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혹시 구매하시는 차량이 상품용이 아니라 위탁 차량이라고 한다면 원부조회를 한번 꼭 해달라고 하시고 이전은 언제 되는지 차량을 소유한 딜러분께 확인해달라고 꼭 물어봐 주십시오. 아홉 번째, 보증은 어디까지 되는 것인지, 혹시 보증을 받게 되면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받게 되는지 꼭 물어봐 주십시오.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열 번째, 이건 다른 부분인데요. 혹시 만나신 딜러분께 여러분들께서 타고 오신 차량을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정직하니까 믿고 왔으니까 그냥 판매하시지는 마시고 방문 전에 꼭 비교를 하시고 판매를 해보십시오. 정직하다는 그 믿음을 바탕으로 헐값에 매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시운전을 꼭 해야 하는 이유와 하지 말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